여러분 안녕하세요. 난초사랑입니다. 제가 오늘은 서에 대해서, 서에 대해서 그 정의, 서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그 얘기를 한번 해볼 겁니다. 제가 오늘, 오늘이라는 얘기는 꼭 <laughs> 오늘이 아니에요. 제가 이제 구입을 동영상 올리니까 오늘이라고 하죠. 구입한 날짜는 며칠 됐을지도 모르고 오늘 구입했을지도 모르고 그게 오늘이라고 합니다. 예, 이렇게 알아, 예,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서에 대해서 서를 제가 구입 난초했습니다. 종로 오가, 저, 저는 서울이 아닙니까? 그러면 종로 오가, 종로 오가에서 지하철, 일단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면은 지하철 오가, 아, 지하철, <laughs> 지하철 일 호선 타시면은 오 번 출구로 나가시면 됩니다. 사 번 출구로 나가셔도 됩니다. 사 번 출구 쭉 이렇게 이제 지하철 구간 한, 한, 한 정거장도 안 돼요. 잠깐 걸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종로 그 명, 예, 명칭이 꽃시장이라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오늘은, 예, 거기가 산채시장이 몇 군데 있는데 오늘은 제가 예, 그 유명한 사십 년의 영광 난원, 난원에서 제가 구입난초 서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도대체 서가 어떻게 생긴 난초인가? 왜 오늘 동영상을 제가 올리냐면은 지난번에 제가 서에서 입변 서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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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변 서에서 실제로 봤죠. 이렇게 터진 거. 그 뭡니까? 지난번에 올렸잖아요. 단엽정이 터져버렸지 않습니까? 자, 실제로 제가 보인 난초 있습니다. 그래서 서에 대해서 제가 오늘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 앞에 보이는 난초가 지금 제가 오늘 구입한 난초예요. 그래, 오늘이 오늘이 아닙니다. 동영상 올, 올리는 날이 오늘이라 이렇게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서입니다. 자, 일단 서에 대해서, 서에, 서에서 아, 알아세요. 약간 노르스름하고 누리끼리 하고 우리가 속된 말로 누리끼리 합니다. 소위 말해서 배추서라고 합니다. 배추서. 자, 이것도 서입니다. 근데 이거는 약간 서가 색이 좀 들어와 있죠. 난역이 계신 분들은 대번 압니다. 이게 서인지. 자, 그러면은 구입, 산채 구입난초라겠죠. 자, 이렇게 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생강근이 보입니다. 지하경도 보이고, 자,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러면 서에 대해서, 자, 이것도 서입니다. 이거는 제가 유명, 유, 유, 유명인한테 구, 구입한 난초입니다.
자, 이건 입변서입니다. 자, 이 난초 한번 잘 주시를 해 주시, 주시죠. 저 입변서입니다. 제가 인터넷에서 경매로 받은 예, 난, 난초입니다. 야구빠따식으로 중배가 부르면서 이게 완전 서입니다. 근데 이게 서가 배추서로 잘 들어왔었는데, 제가 일단은 봄이니까, 봄이니까 하이퍼넥스, 하이퍼넥스라는 거는 질소 성분이 들어있는 겁니다. 질소 인산 카리. 그걸 투입을 많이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색이 이렇게 들어왔다. 그러나 서기가 분명히 보이죠. 자, 이 난초를 주의, 주의하라, 예, 주시하라고 했죠. 이 굉장히 좋은 난초입니다. 이게 구입 난초, 아니, 저 뭐야, 그 입변 서입니다. 굉장히 그 제가 인터넷에서 이게 경매로 받은 난초인데요. 그 유명, <laughs> 유명하신 분이 또 들어왔더라고요. 경매로. 그래서 제가 양보를 하려다가 제가 그냥 돈 많은 차이로 했더니 그분이 양보를 하신 것 같아요. 난역이 계시니까. 나도 알고 하니까. 자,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 이 난초가 왜 중요하냐면은, 중배가 부르면서도 아주 이, 이게 발전, 지금 여기 한 척에 올라왔는데요. 올해 한 척에 올라왔는데 제가 생각하는 현안은 아닙니다. 그러나 삐리는 아닙니다. 이 난초를 이제 이렇게 가을 되면은 좀 이렇게 허적거려 가지고 밸브 살찌가 이제 들어갑니다. 구월 달부터 이제 가을이니까 절기상으로 지금부터 가을이에요, 사실. 자, 그러면은 아까 예, 사, 예, 산채 이렇게 보여드렸죠. 생강근까지, 지하경까지. 이게 완전 서입니다. 배추서는. 솔직히 배, 서가 <laughs> 우리가 쉽게 알아듣게 얘기하자면 누리끼리예요. 자, 그런데 지금 제가 누리끼리란 말을 썼습니다. 배추서란 말을 썼고, 자, 이게 서입니다. 난초 사랑이 금방 난초 서고 배추 서고 노르스름하고 누리끼리 하다는데 이 서입니다. 이게 서. 그런데 그, 그거 아니지 않습니까? 꼭 산반 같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계십니다. 예, 서입니다. 자, 자, 이게 서입니다. 서. 자, 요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구입난초입니다. 산채 구입난초예요. 이것도 서입니다. 서. 자, 생강근 보이시죠? 어, 밑거리를. 자, 여기서 생강근이 제가 보이시죠? 있잖아요. 이게 생강근 아닙니까? 예, 생강근. 그럼 난초 사장님 이 생강근을 따야 됩니까? 안 따야 됩니까? 제거해야 됩니까? 안 됩니다. 제거하시려 가지고 생강을 튀기를, 튀기를 원하시는 분은 해도 됩니다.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러나 그냥 놓아두세요. 그렇게 안 할라, 안 할 바에는.
자, 생강근 보이죠? 이거 산채품이 완전히. 자, 이것도 서입니다. 자, 저, 저는 제가 지금 서를 몇 가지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서에 대해 오늘 공부거리가 중요합니다. 이거. 웬만한 사람 이거 저, 전부, 전부 삼반으로 봐버립니다. 이게. 그런 서입니다. 연서로, 연서로 봅니다. 연서. 여기. 난경력이 삼 년 있어도 이거 서로 못 봅니다. 삼반으로, 삼반으로 보던가, 뭐, 소멸성 이렇게 보는데, 이게 서입니다. 분명히 서입니다. 자, 이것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생강근입니다. 이게 생강근이에요. 저는 완전 초보를 위해서 저는 동영상 올리는 사람입니다. 같이 공부하면서 이게, 이게 생각입니다. 다시 말씀, 이거 따, 따가지고, 어, 난초사랑님, 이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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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지고 제거를 해가지고 딴다는 건 제거입니다. 제거를 해가지고 한번 생강근을 튀어보고 싶은데요. 제가 생강근 올리는 거 다 올렸지 않습니까? 이따 생강근 보여드립니다. 싹 트는 거. 자, 이거 보여드려요. 이따가. 제가 벨브틱이 다 보이지 않습니까? 냉장고 속에 구십 일, 뭐 팔십 일 시켰다는 거. 자, 그러시는 분들은 교육상으로 따도 됩니다. 땄을 때 얘가 상처가 입으니까, 예, 살균소도 분명히 하시고, 빼짝 말려가지고 거기다가, 예, 뭡니까? 톱신 베스트 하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서를 보여드렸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자, 이게 서입니다. 이게 입변서입니다. 아까 아주 좋다고 했죠. 제가 인터넷에서 경매받았다니까요. 난력 수십 년 되고 산채하시는 분이 딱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양보를 하려다가 너가 너무 좋아서 경매 얼마에 딱 들어갔더니 그분이 저를 위해서 양보를 하신 것 같아요. 난력이 많으시니까. 난초사랑님 가져가시라고. 저 알, 아, 아니까. 인터넷에서 저 압니다. 난초사랑 알아요. 뭐 그러신 걸로 압니다. 그분이 이렇게 좋은 난초를 경, 예, 경매를 들어올 때는 가져가려고 들어왔어요. 근데 제가 그, 그에 딱 들어갔으니, <laughs> 예, 들어갔으니, 제가 누구랑 정말 이게 미안합니다. 근데 그분이 양보하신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작년 가을에 저희 집에 휴면을 시켰는데 아까 말씀드렸죠. 네. 이 난초, 이게 세력 받으면 아주 좋은 난초입니다. 난력이 한 삼 년에서 한 오 년, 육 년, 한 십 년 되신 분들, 아, 좋은 난초다 하실 겁니다. 이게 입변서입니다. 자, 그런데 <laughs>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은, 자, 이거는 산채라 했죠. 신안 자원도 산채입니다. 영광난원에서, 오늘은 영광난원에서 제가 구입한 산, 산채입니다.
자, 서, 서가 다 아시죠? 배추서. 배추 서라는 뭔 말입니까? 배추 색깔티 노릇기름에다. 우리가 쉽게 말해서 알아듣게 얘기하면 누리끼리 합니다. 자, 제가 알아듣게란 말을 했는데요. 국회의원에 출마하는 사람이 유권자를 위해서 연설을 해야지 꼭 대학 강의하던 사람으로 하면은 그 도둑놈 속으로 못 갑니다. 국회의원에 당선이 안 된다 그 얘기예요. 자, 도둑놈 소굴이라고 했는데 우리가 차를 몰고 가다 보면 야 어디 가니? 아니면 야 그 도둑놈들 옆에 간다. 건물 옆에 간다. 그 도둑놈들이라는 옆에가 어디냐면 국회의사당입니다. 그만큼 불신을 못 받았기 때문에 국회의원이라는 사람들한테 그 건물을 보고 우리는 도둑놈, 예, 도둑놈들 그 옆을 지나고 있다. 자, 몇 시쯤에 어디 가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보세요. 이게 서입니다. 서. 자, 이게 서예요. 자, 아까 보여드렸죠. 예. 예, 생강근, 생강근 다 보이는 서입니다. 자, 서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연한색이 보이지 않습니까? 난초사랑님, 그게 무슨 서입니까? 산반이지. 이렇게 봅니다. 이건 난역에, 난역에서 바로 나타납니다. 우리가 산에 가면 사자반이라는 게 있어요. 사자반. 제가 사자반이 없어서 지금 못 올리는데요. 그거를 호반이나 호피로, 호피로 아는 분이 많아요. 난역 십 년이 갔어도 호피가 뭔지 호반이 뭔지를 모르고 사자반이라고 있어요. 제가 그걸 없어가지고 동영상을 못 올리는데 그거를 아, 호반으로, 아, 호반이라고 가져오는 분이 있고 호피반으로 가져오는 분이 있습니다. 그 난역 초보를 못 보셔놨다. 늙어 죽을 때까지 공부를 해야 됩니다. 잠깐만 못하면 잊어버려요. 다 아는 건 아니에요. 이게 서입니다. 서. 이렇게 보면 약간 <laughs> 연서로 보이고, 난초사랑이면 아무리 봐도 나는 서로 안 보이고, 약간, 약간 색이 모쪽보다 연하니까 서로, 서라고 하는데 그게 무슨 서로 봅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자, 이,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가 가셨죠? 자, 서라고 제가 얘기했고요. 자, 오늘 그러면은, 예, 세척을 제가 베란다니까 비좁으니까 그냥 합식하는 걸로 분갈이를 맞춰 보겠습니다. 자, 분갈이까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분갈이는 다 아시겠지만은 요즘 단속, 아, 시간이 없어서 분갈이까지는 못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아, 자, 서에 대해서 제가 바로 이 얘기를 했습니다.
자, 서. 서면은 우리가 쉽게 말해서 누리끼리 하다. 배추 색깔이다. 배추 색깔. 자, 이게, 이게 지금, 예, 베란자, 예, 벤자민인데요. 여기 가면 약간 노랗지 않고 여기는 새파랗지 않습니까? 이 색깔로 보시면 알, 알 겁니다. 우리가 산에서 우리가 멋진 색이 나옵니다. 멋진 색이 나와요. 봄 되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며칠만 되면은 바로 그냥 녹이 차버려요. 예, 이런 뭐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저게, 저게 저희 집 환경에 와가지고 신화를 뽑으면서 아주 배추서 노로소로한 거, 배추 색깔 우리가 김장할 때 노랗지 않습니까? 이렇게 나온다. 그걸 서라고 한다. 서. 그런데 지금, 지금으로 봐서는 예, 삼반으로 보는 사람도 많고, 아, 그렇습니다. 난초 경력, 난력이 한 오 년, 십 년 가도 이게 서인지, 예, 삼반인지 이렇게 분간을 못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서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자, 오늘은 시간이 많이 갔으니까 제가 여기에서 마치고 서에서, 서에서 서반으로 어떻게 가는가. 다음 시간에 제가 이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너무 시간이 막 많이 갔네요. 난초 사랑했습니다.